저 시작해봐요.
다 오셨나요?
다 오셨어요.
그래서 한번 교육을 한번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팀장님이.
저희한테는 안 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처음부터 설명드리기 위해서 프로그램 종료하고 다시 실행시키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시면 바탕화면에 암시스 21 원격 검침이라는 저희 프로그램 아이콘이 있거든요. 두 번 클릭하시면 저희 프로그램이 시작이 됩니다. 위에 상단에 보시면 이제 수신 상태, 연결 끊김, 검침 시작, 검침 중단 쭉 나오는데요. 나머지는 흑백으로 나오고 검침 시작만 칼라로 나옵니다. 이제
아니, 마스크 벗어버려.
아, 괜찮습니다.
마스크 벗어버리라고 괜찮다.
네. 검침 시작을 누르면 이제 저희가 이 현장에 맞춰가지고 총 484개 계량기를 등록을 시켜놨고요. 보시면 이제 아까 수신 상태가 이제 데이터 수신으로 바뀌었고요. 아까 연결 끊김이 연결 성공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검침 시작을 누르시면 이제 파란 바가 자동으로 스캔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파란 바가 한 세대씩 스캔할 때 데이터가 변화가 생길 때 자동적으로 데이터가 올라가게 됩니다. 보시면 이제 그 옆에 날짜하고 시간이 있는데요. 이 날짜하고 시간은 PC 기준으로 날짜하고 시간이 표시가 됩니다. 이제 세대별 검색하고 그룹별 검색이 있는데요. 세대별 검색은 한 세대만 선택해가지고 사용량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그룹별은 전체를 선택해가지고 사용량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세대별 검색을 클릭하시면 기간별이 있고 시간별이 있습니다. 기간별은 그 시작 날짜와 마지막 날짜를 선택해가지고 사용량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시간별은 1시간 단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이제 기간별을 먼저 보여드리고 싶으면 먼저 어차피 한 동밖에 없으니까 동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시작 날짜 선택해 주시고 마지막 날짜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계량기 판넬 호수 107호 선택해 주시고 검색을 누르면 6월 1일부터 6월 21일까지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107호 해볼게요.
이제 1일, 2일, 3일, 4일, 5일, 6일 쭉 표시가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시작값하고 최종값이 있는데요. 이제 6월 1일 시작값이 0시, 6월 1일 0시 시작값이고요. 최종값이 6월 1일 24시 해가지고 하루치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그 이제 기간별 옆에 이제 시간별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별은 1시간 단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동은 한 동밖에 없고 원하는 날짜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배치원.
호수 선택해 주시고 검색을 누르면 6월 21일 0시부터 이제 2시 30까지 1시간 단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잠시 보시면 보시면 LNF- 판넬 같은 경우는 CT 계량기거든요. 보시면 나머지는 CT가 1로 다 돼 있어가지고 그 계기 사용량하고 부하 사용량하고 똑같은데요. CT 계량기가 들어간 데는 저희가 배율을 넣어줬어요. 검색 누르면 이제 보시면 이제 이렇게 CT 배율을 저희가 이렇게 다 확인해 가지고 넣어줬거든요. 그 지금 그 CT 배율이 60배인데 그 사용량 0.1에 60을 곱해가지고 부하 사용량에 6kW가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전기가스 보시려면 이제 부하 사용량을 기준으로 전기가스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한데 CT 그 할 때 그 우리가 이제 월 검침을 하면 전기를 딱 하잖아요.
네. 네. 네.
전기 월 검침하면 CT가 배율이 들어가는 데가 있고 안 들어가는 데가 있잖아요. 그거 별도로 지정 안 하고 해도 그냥 CT 배율 들어가는 데는 CT 배율 지정이 돼서 사용량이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네. 그렇죠.
별도로 지정 안 해도?
별도 지정을 한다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데 원격에서는 CT 배율은 CT 배율 클릭을 해줘야지 배율이 사용량이 되더라고요.
아, 여기는 저희가 그 CT 계량기가 들어간 데는 저희가 배율을 넣어줬기
네.
배율 다 넣어줬다 미리.
때문에 다 넣어줘가지고 그 CT가 아닌 일반 계량기는 그냥 1대1로 그냥 보시면 되고요.
네. 네.
CT 계량기는 저희가 다 넣어줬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아는데 다른 데하고 제가 비교해서 질문을 드린 거야, 궁금해서.
네. 네.
다른 데 CT 배열 다 넣어줬는데 CT 배열 클릭을 해줘야지 계산값이 CT 배열 계산값이 나오더라고요.
아니요, 그 보시면 그냥 부하 사용량 보시면 됩니다.
아, 그냥 나와요?
지금 저희 CT 계량기 들어간 데는 공용부죠.
그쵸. 네.
그 저기 저 메인 판넬들.
네, LNF 다시 뭐 EM 뭐 그런 판넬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시 이제 여기 X 닫기 누르시면 다시 메인 화면 실시간 검침 정보로 돌아오게 되고요. 이제 세대별 검색 옆에 이제 그룹별 검색이 있는데 아마 이제 요금 부과하기 위해서 그룹별 검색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그룹별 검색을 클릭하시면 기간별, 월별, 일별이 있고요. 기간별은 마찬가지로 시작 날짜와 마지막 날짜를 선택해가지고 사용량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월별은 월 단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일별은 하루 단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되고요.
이제 기간별로 설명드리자면 먼저 마찬가지로 동 한 동밖에 없으니까 한 동 선택해 주시고, 뭐 요금 부과한 날짜 뭐 6월 1일부터 뭐 어제 21일까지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 검색을 누르면 지하 1층 101호부터 전체 뭐 공용부까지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응. 어, 내일 전기차하고 전기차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CT기로 오라고 할 수 없나? 그러니까 LCT에 그러면 아니 금요일 날 넘어가면 될것 같아.
이제 시작 지침값이 6월 1일 0시 시작 지침값이 되는 거고요. 종료 지침값이 6월 21일 24시 해가지고 총 24일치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어, 뭐, 어.
마찬가지로 이제 CT 계량기가 들어간 데는 이제 저희가 이게 CT 계량기 넣어준 데는 이제 자동적으로 계산해서 곱해져 가지고 부하 사용량이 표시가 되고요.
아, 네. 음.
나머지 1대1은 그냥 그대로 됩니다.
잠깐만요.
네.
죄송해요. 이거 저기 그 사장님 13층은 원격을 아예 안 넣었어요?
원격이 아예 안 넣은 게 아니라 13층은 계량기가 없지.
네.
수도 뭐 아니 횡코일 이런 것들이 계량기가 아마 없을 거예요.
아, 냉방은 계량기가 없다.
예. 아, 그렇죠. 왜냐하면은 장비를 안 달았으니까.
안 달았으니까.
아, 아.
아,
네.
그래서 싹 빠져 있을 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그럼 전기하고 수도만.
예, 예.
네.
어, 예, 예.
그렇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것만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그냥 그렇게 되고요. 이제 옆에 보시면 소수점 이하 무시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요금 부과하실 때 정수로 부과하시잖아요. 만약 정수로 보고 싶으시다면 클릭해 주시고 검색을 누르면 정수로 표시가 됩니다.
네, 음, 예, 네.
소수점은 이제 없어지는 값입니다. 반올림 되는 게 아니고요. 그 냉난방 같은 경우는 메가와트이기 때문에 이건, 네,
이거 메가와트예요?
네.
그거는 이제 이거는 소수 0.
아, 있어야겠네요.
뭐 이거는 소수점 날리면 값이 크니까 이거는 소수점까지 보셔야 되고요.
음, 예.
네.
나머지 수도 온수는 톤이니까 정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소수점까지 보고 싶으시다면 다시 클릭한 걸 지우시고 검색을 누르면 소수점까지 표시가 됩니다.
저는 여기는 계량기 뭐 누수 없는 뭐 그런 걸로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물어보니까.
지금 그 메가랑 기가면은 지금 우리는 부가는 지금 저 계량기가 메가로 돼 있다는 거죠?
네, 냉난방. 네, 네.
냉난방이.
나머지는 톤이고요.
그러면
근데 그거 어제 제가 말씀드린 소장님, 그 8만 얼마 있는 게 그 메가 요금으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거기 기가로 써져 있어요.
근데 보통 다른 곳에도 그건 모르겠고 보통 그 요금 그걸 문의하면 메가로 그 8만 얼마 이제 단일 요금이잖아요.
예, 예, 네. 아, 그래요?
그거를 이렇게 해요. 예.
냉방은 지금 단가 얼마래요?
그건 제가 냉방을 안 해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거 제가 네.
물어보면 돼요. 네.
그렇게 되고요. 네. 근데 옆에 화면 출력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 출력에 클릭이 다 돼 있어가지고 전기수도, 온수, 냉난방이 화면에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전기만 보고 싶으시다면 나머지 걸 지우시고 검색을 누르면 전기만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전기 수도 보고 싶으시다면 나머지 거 클릭하시고
그래서 이거 프린터기를 갖다 놨나 봐.
네.
출력 쓰라고.
검색을 누르면 전기 수도만 화면에 출력이 되고요. 다시 다 보고 싶으시다면 다 클릭하신 다음에 검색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검색기간 옆에 이제 날짜 옆에 시간이 있는데요. 시간을 좀 더 세밀하게 보고 싶다면 그 시간도 선택해 줄 수 있고요. 하면 시간 선택해 주면 이제 시작 지침값이 6월 1일 오전 8시 시작 지침값이 되는 거고요. 이제 종료 지침값이 6월 21일 오전 7시 지침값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간비 옆에 월별이 있는데요. 이제 월별은 월 단위로 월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 동밖에 동은 한 동, 한 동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거 선택해 주시고 연도수 선택해 주시고 나중에 이제 2023년 넘어가면 자동으로 2023년도 날짜 연도수가 생성이 되고요. 검색에 누르시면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사용량이 누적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이제 7월달 넘어가면 7월달.
아, 그거는 검침은 아니고 그냥 월별 사용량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 기준은 말일 기준이고요.
1일서부터 말일이요?
네, 맞습니다.
네.
말일 기준으로 사용량이 표시가 되는 겁니다.
말일은 30도 있고 31일도 있고 지가 자동으로 되는 거지.
네네. 네, 맞습니다.
그 혹시 그 검침일을 우리 전기가 10, 15일에서 14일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그거를 전기만 따로 그렇게 저 넣을 수 있어요?
넣을 수는 있는데 보통 이제 기간별에서 날짜를 선택해 주실 수 있으니까 이게 뭐 6월 15일, 뭐 예를 들어서 5월 15일부터 뭐 6월, 네, 네,
그거는 인지하는데 우리 그 지금 월별로 넣었을 때 별도 그걸 검침일 설정이 가능하냐 이거지.
네. 그럴 수, 네, 네, 설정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기 말일자로 다 세팅이 돼 있거든요.
아,
그만 전기를 만약에 이제 15일로 선택하시면 맞죠?
음, 음, 네.
15일, 네, 네.
15일에서 15일.
15일에서 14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15일 되는
그러니까 14일이 되겠지.
아, 14일.
거죠.
14일날 검침해야 되니까.
예.
여기서 날짜 선택해 확인 누르면 이제 시작 기준값이 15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음, 오케이, 오케이.
네.
그 옆에 이제 일별이 있는데요. 똑같은 개념이고요. 이제 이거는 하루 단위로 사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동 선택해 주실 수 있고, 검침 구분 선택해 주실 수 있고, 연도수, 월수, 원하는 월수 선택해 주신 다음에 검색을 누르면 이제 6월 1일부터 뭐 쭉 나옵니다.
네.
네. 이제 하루 사용량이 표시가 되는 거고요. 보시면 이제 그 위에 상단에 보시면 엑셀하고 인쇄 미리 보기가 있습니다. 엑셀 누르면 화면 보이는 자체가 엑셀로 변환이 되고요. 일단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셀 누르면 이제 일단 제가 바탕화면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그건 이제 파일명은 저희가 날짜, 기간, 검색 기간 날짜가 자동적으로 파일명 생성이 되는 거고요.
네.
이제 저장을 누르시면 이제 저장 완료됐다고 창이 뜹니다. 그럼 방금 저장했던 게 이제
어, 어, 네.
잠깐만요. 페이지 이렇게
화요일 날이 많네.
엑셀로 변환이 되고요. 네. 나중에 이제 요금 부과하실 때 이제 이거
그럼 화요일 날 오전, 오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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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엑셀로 변환을 하실 거잖아요.
네.
나중에 이제 바탕화면에다가 이제 관리 사무실 뭐 폴더 하나 만드셔가지고 계속 이제 저장을
응, 수박은 안 그래, 그래. 응, 응,
요거 갖고 가서 그냥 드래그 해가지고
해주시면,
응.
우리 그 업로드 할
아, 애기들
예,
때 같이
나오네.
예.
업로드해서 저 ERP에 올려버리면 되네요.
어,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USB 받아가지고 이제 요금 부과하는 프로그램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음, 음,
거기다가 넣어두시면 자동적으로 업로드가 딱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거 실시간 창은 그 계속 띄워놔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야지 검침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에요?
이게 검침 중단이나 종료만 안 돼 있으면 계속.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X를 누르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실시간 창을 띄워놓는다는 그 얘기는 이게 살려놓는다는 그 의미, 이게 다운시키더라도 <laughs> 제가 설명을
그렇지.
아,
그냥 요 커서 눌러서 그냥 화면을
잘못해서 예, 커서에서 예,
네, 상관없습니다.
다운시키면 된다는 얘기지.
네네네네.
예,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는 해놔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쵸. 예, 예. 그래야 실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 한 가지 말씀드릴 거 있으면, 만약에 이제 검침 중단이 돼 있거나 뭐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 있어요.
네, 네.
그거를 이제 뭐 하루든 뭐 일주일 있다가 발견해가지고 다시 검침 시작을 실행하면 그 일주일치 데이터를 그 데이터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올라오게 돼요.
음,
예, 예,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아, 그 일주일치는 빠지는데 용량은 다 계산해서 된다 이거지.
다시 이제 검침을 시작할 때, 실행할 때, 네.
일회 검침은 안 되고, 그래서 이거는 절대 꺼놓으시면 안 돼.
네, 그러시면 항상
예, 예, 그렇죠.
<laughs> 계속 살려놔야 되네.
검침 시작을 돼 있어야지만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지금 검침 중단을 눌러놓으면요.
네.
일정 시간 되면 다시 되고 이렇게 되죠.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 검침 시작을
네.
무조건 검수 시작이 돼 있어야 됩니다.
어제 이 전기는 비상이니까 꺼질 일은 없어요.
네.
그 옆에 이제 인쇄랑 인쇄 미리 보기가 있는데요.
네.
인쇄 누르면 바로 화면 보이는 자체가 다 프린터가 되는 거고요. 인쇄 미리 보기를 누르면 이름 포맷으로 해가지고 출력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인쇄를 해볼까요?
네. 하지 마세요.
안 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인쇄 누르면 이게 인쇄가 되고요. 되게 간단한 프로그램에서 이제 네,
이거는 따로 건들 필요는 없겠네요.
예.
그냥
네,
그냥 보고 싶으면 보기만 하면 되겠네요.
어차피 저희 부가 때만 쓸 거고 뭐 큰 저게 없는데 한 가지.
네,
저희 이거 프로그램 비싸죠?
네. 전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보니까
네.
얘가 정품이 아니야.
아, 이게 저희도 PC를 저희도 그 업체에서 납품 받아가지고 설치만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PC가 납품될 때 엑셀이 시험판이 나와요. 시험판은 어느 기간 지나면 엑셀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도 작업 때문에 그 저희가 일단 임시로 갖고 있는 거로.
음. 이게는 제공 안 해주신 거예요?
네, 그쵸.
이 제공.
아, 엑셀 이거 우리도 제공하기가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돈을 많이 내나 봐 이거.
엑셀을 저희도 본 PC를 그냥 납품만 받아가지고 설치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나중에 계속 저희도 상관없나? 쓰는 데는요? 사용하는 데는?
아니 이게 사실은 그냥 이렇게 쓰는 데는 제한이 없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뭐 3년 지나도 그냥 살아는 있더라고요. 쓰긴 쓰는데 엑셀 이렇게 해서 쓰긴 쓰더라고요.
네,
쓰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네,
뭐?
가끔 그 저기 저 전화가 와.
그러니까 이거 지금 매크로 되는 거죠. 매크로도. 그러니까 매크로가 안 돼. 엑셀이 뭐 다른 데서는 또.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건 쓰게 그냥 두더라고요.
네.
네.
쓰기는. 그래서 그 이제 아무래도 이런 거 좀 앞으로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얘가 얘는 실시간 잡혀 있는 거고.
이게 이제 그 원청사에다가 그런 걸 넣어야 돼.
네.
그래야지 그렇게 돼.
이건 지금 그룹별 검색 화면이고요.
금액이 비싸져 버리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납품한 게 본체랑 모니터, 프린터, UPS.
음,
UPS는 500짜리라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5분에서 10분?
네.
아니, 충분해. 5분에서 10분이면. 발전기 도는 시간이 저기 5초에 5초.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음,
그래서 UPS는 저희 본체만 연결되어 있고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저기 만약에 정전되면 얘도 실이 다 정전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겠죠.
그러면 거기서 신호를 못 주죠.
그쵸, 못 봤죠.
그러면 얘만 켜져 있다 그래서 실시간 저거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검침이.
네네네.
그러면 발전기 돌아서 어차피 세대는 안 들어가니까.
그렇죠.
정전이 되면은 세대에도 공급이 중단돼 버려.
그러니까 결국
그렇죠.
예.
미션만 들어가는 거라서.
요 시스템만 운영이 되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뻥 나가는 것만 방지하는 거다.
그쵸, 맞습니다.
예.
네.
시스템 작살나는 것만 그냥 방지하는 정도다.
예.
그래가지고
뭐도 못하나 이런 것들이 다 중지돼 버리니까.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저희 이제 인터페이스라고 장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게 지금 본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USB 케이블로 해가지고 본체로 연결되어 있고요.
네.
콘센트 이제 전원선이 꽂혀져 있는데, 만약에 USB 케이블이 빠지거나 그 뭐냐 콘센트가 빠지거나 이 밑에 스위치가 있어요.
네.
전원 스위치.
네.
이게 만약에 이게 꺼지게 되면 통신이 안 됩니다. 이게 가면은
똑같아.
이렇게 녹색으로 해가지고 파란바가 안 움직이잖아요.
CCTV 저거 빠지면은 신호 없음 뜨는 거랑 똑같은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PC 보셨는데 전체가 이 상태가 됐다 그러시면 USB 잘 코드 케이블이 잘 꽂혀 있는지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뭐 전원이 꺼져 있으면 다시 켜주시면 되고요.
거라고.
네.
빠졌으면 다시 꽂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정상적으로 돌아오진 않고요. 한번 다시 검침 중단을 누르시고 다시 검침 시작을 누르셔야지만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케이. 얘는 지금 그 USB는 뭐예요? 본인 거세요?
아, 이건 제 거. 네.
예. 이것도 저 USB 키 있죠?
아니, 없습니다.
이건 프로그램 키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면 락 키는 없단 얘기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뭐,
그러니까 다운돼 가지고 프로그램이 날아가고 그럴 일이 있을까?
뭐 컴퓨터가 약간 작살나서, 예, 그런 경우가 이게 그래서 요거 갖다 놓는 거잖아요.
뭐, 그쵸. 그럴 수는 있죠. 네.
음.
얘는 뭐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저거였어. 시스템 에어컨이었지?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뭐, 그 아침마다 한 번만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파란바가 움직이고 있는지, 그것만 하루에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예.
우리 기전실 요거 깜빡거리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 파란만 움직이고 있으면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별로 전화하면 되죠, 별로.
네, 그 저희 팀장님이고요. 제 명함도 하나 가져왔거든요.
별로 전화하면 되고.
네. 그리고
매뉴얼은 여기 들어있대요.
네.
이 화면에도.
네.
예.
딱히 이거는 뭐.
예.
그 입주 초기에만 좀 힘드시고, 이제 안정되면 이제 어차피 한 달에 한 번 뭐 그때 구구할 때만 보시는 거니까 보시면 되고요.
네네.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하면 바로바로 또 올 수 있으면 와서 봐주고 그러라고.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 정기검침은 다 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맞다는 가정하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실사용은 이제 관리실에서 사용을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실검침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하고 인건비 청구할게요. 그럼.
아니, 저희는 했어요.
해서 넘어왔잖아.
했어요.
예, 넘어왔으면 제가 믿고 가는데 만약에
네네. 네.
다 맞아.
그게 만약에 안 맞으면 그러면 제가 요금 청구할게요.
다 맞아.
근데 전기는 계량기 여기 있으니까 보겠는데
일단
예.
나머지 계량기 뭐 천장 속에 들어서 어떻게 그거 어떻게 봐?
맞아.
그 설비 계량은 저희도 못 보는 거예요.
못 봐.
그거 왜 그거 계량기를 그렇게 해놨는지 몰라.
텍스 다 열어야 돼.
그,
그러니까 야, 니네 텍스 밑으로 내려와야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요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위에 다 있어.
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사실 물가.